아, 네, 오늘 회사 소개를 맡은 수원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박현숙이라고 합니다. 네, 아, 지난번에 네, 설명이 괜찮아서 저도 이 피피티를 한번 써봤습니다. 오늘은 네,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파이프라인 우하에 나오는 이제 물이 필요한 사람에게 어떻게 물을 공급하고 수익을 가져갈 것인가를 나타내는 그림이 나오는데요. 네, 물통 수익은 직접 물을 물통에 담아서 운반을 하는 것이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파이프라인인데요. 파이프라인을 깔아서 나중에는 물을 틀기만 하면 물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방법으로 물을 공급하는 것인데요. 네, 이것을 물을 소득으로 바꾸어 보면 어, 직접 노동을 하여 소득을 얻는 왼쪽 그림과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 시스템을 통해서 물을 트는 것처럼 소득이 콸콸콸 나오는 오른쪽 그림이 있습니다. 네, 우리는 어떤 소득을 만들어야 할까요? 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쓰신 경제학자인 어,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의 현금 흐름 사분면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보시면은 E, B, S, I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E랑 B는 이제 월급을 받는 직장인과 자영업자나 전문직 의사나 변호사를 포함한 직업군들은 죽을 때까지는 절대 부자가 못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시간 대비 돈을 받는 물통 수입은 이십사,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의 한계, 그리고 육체적 노동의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부러워하는 의사 선생님도 변호사도 단지 그 물통의 크기가 클 뿐 그 역시도 몸이 아파서 일을 한 달 쉬거나 병원 문을 닫아버리면 그 달의 수익은 제로라는 것이죠. 어, 시간과 맞바꾸는 노동 수익은 그렇, 그렇지만 어, 부자가 되려면 어, 에스아이에 있는 사업가나 그리고 투자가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돈이 돈을 번다는 투자가는 종잣돈이 있어야 하고 큰 리스크를 떠안아야 하겠죠. 그렇다면 사업가를 한번 볼까요? 내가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는 대기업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죠. 보통 사람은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대기업이 만든 시스템을 구매하는 프랜차이즈가 있는데 프랜차이즈는 어떨까요? 네, 회사만 돈을 많이 벌어주고 가맹주는 이익이 적고 또 수익에도 한계가 있겠죠.
그에 비해 다 만들어진 시스템을 투자금 없이 활용할 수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있어요. 네, 어떠세요? 똑똑하지 않아도 할 수 있고 많은 돈이 필요치 않는, 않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뭐 코로나라던가 이러한 대란에도 지속할 수 있는 네, 정년이 없고 내가 은퇴를 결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백 세 시대의 평생 조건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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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생연금을 구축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상속이 가능하고 네, 언제든 또 재택근무도 가능해서 우리에게는 매우 좋은 제도라고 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는 어, 우연히 나도 모르게 회원 직접 판매 방식의 제품을 한두 개 이상은 소비한 경험이 있는데요. 우리가 소비만 하고 있는 동안 현재 회원 직접 판매는 글로벌 시장에서 약 이백이십일조, 우리나라에서는 오조 이천억 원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수당을 돌려받고 있냐 하면은 전체 매출액의 삼십오 퍼센트이고요. 네, 오조 이천, 오조 이천억 원을 계산하면은 약 이조 정도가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소비할 거 먹고 쓰기만 하면은 그 이조 원의 시장에서 나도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성장하는 네트워크 시장이 지금 되고 있죠. 네, 네트워크 시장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기존의 중간 유통 단계를 배제하고 관리비나 샘플비 등을 없애서 싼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공급하고 그 회사의 수익을 일부분을 소개한 소비자에게 환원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즉 인터넷으로 직거래를 하면 포인트를 곧 캐시백으로 돌려받는 것인데요. 똑똑한 소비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건강에 대한 사업, 많은 사업들은 회사가 회원제 직접 판매로 많이 이루어져 있고요. 네, 이것이, 네, 이러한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선택할 때는 네, 제대로 잘 알아보아야 하는데요. 이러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이제 선택하려면은 우선 네, 어, 이렇게 회사 중에서 어떤 회사를 선택해야 하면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를 꼭 확인해야 하는데요. 회사가 탄탄한지, 그리고 제품이 탁월한지, 그리고 충분한 수익을 주는지를 선택, 잘 알아보셔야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회사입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하시게 되면 회사와 평생 파트너가 되기 때문에 네, 배우자를 고르듯이 신중하셔야 하는데요. 어, 결혼을 하실 때도 엄청 신중하셨겠죠?
네, 그것처럼 단지 회사가 제품만 공급해 주는 것이 아니라 돈이 되는 연구, 생산, 보상 시스템을 제공해 주는지, 신뢰가 가는 탄탄한 회사인지를 잘 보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탁월한 제품입니다. 네, 요즘 시대가 요구하는 만큼 건강보조식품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티비만 틀면 특히나 많이 나오는데 모든 회사가 자회품, 자회사 제품이 세계 일 등이야, 완벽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소비자들은 정말 혼란스럽죠. 그래서 자사가 말하는 광고가 아닌 객관적인 자료나 검증을 받은 데이터가 충분한 제품을 선택하셔야 전달하는 나의 신뢰도도 떨어지지 않고 제품이 좋아서 이제 열심히 스스로 일을 하는 상황이 생긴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충분한 수익입니다. 네, 수익은 공정해야겠죠. 먼저 시작했다고, 그리고 누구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노력한 만큼 공정하고, 아, 공평하고 공정하게 나누어 주는 회사여야 하는데요. 이 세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갖춘 회사가 바로 제가 선택한 유사나입니다. 이 이름을 볼 때마다 어, 저는 참 기분이 좋은데요. 네, 유사나를 소개합니다. 유사나의 유는 그리스어로 진정, 진정한, 그리고 사나는 라틴어로 건강을 의미하고요. 여러분의 진정한 건강을 바라는 마음으로 설립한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유사나를 설립한 창립자인 닥터 마이런 웬츠 박사님이세요. 미생물학 연구학 박사이시고요. 천구백칠십사 년 걸연구소를 설립하셔서 바이러스를 진단하는 키트 삼십여 가지를 발명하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병원을 가게 되면 첫 번째로 어디가 아픈지 올바른 진단이 가장 중요하죠. 만약 대상 포진에 걸렸더라도 진단이 제대로 해야 고생하지 않고 거기에 맞는 처방을 빨리 할 수 있겠죠. 그런 바이러스 질병을 진단하는 진단키트를 발명하여서 인류에게 공, 공헌하셨는데요. 이제는 진단키트뿐만 아니라 진정한 건강에 필요한 근원적인 예방에 기여하기 위해서 천구백구십이 년 모든 인류가 질병과 고통이 없는 삶을 유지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를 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 설립하였습니다. 네, 회사 창립자의 마음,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미래, 회사의 미래와 가치를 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익 창출이 목적이 아닌 진정한 인류애를 담아서 평생 건강과 삶의 방향을 바꿔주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유사나 회사의 전경인데요. 여기에서 모든 nutrition 제품의 최고 제품들을 최고의 시설로 백 퍼센트 자체 생산하고 있으며 저희에게 이제 오는 것인데요. 자체 생산은 오이엠에 비해서 제품의 질이, 품질이 아주 우수함을 보증할 수 있고요. 또 전 세계에 네, 이십사 개국에 진출하였고 하나의 아이디로 한국에서도 핸드폰으로 글로벌 사업을 펼칠 수 있습니다. 네, 아까 설명했듯이 회사를 선택할 때는 굉장히 이제 신중하셔야 된다고 했는데요. 이제 유사나는 이천이십, 아, 이천십일 년도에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었는데요. 이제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되어 있고 부채가 없는 회사이고 상장 이래 벌써 세 번째 액면 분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지속적인 성장을 하지 않았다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또한 조건이 까다로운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되었다는 건 회사의 재무제표가 투명하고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많고 신뢰가는 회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대한민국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제오백이십칠 호로 등재되어 있어서 합법적으로 소비자 그리고 사업자 모두를 보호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업이나 제품을 전달할 때 혹여라도 생길 수 있는 피해 발생의 문제점을 나나 회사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나라 차원에서 책임을 지는 보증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누구나 든든하겠죠. 그게 바로 직접 판매 공제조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선택할 때는 아무런 회사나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따져보시고 선택하여 나도 누군가도 의도치 않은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이 좋겠죠. 네, 그리고 미국 백악관 과학기술국과 기술국과 공동 연구를 하는 세포과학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유사나는 또 탁월한, 탁월하고 신뢰가 가는 제품을 지금 생산하고 있는데요. 네, 유사나는 총 팔십다섯 명의 세계적으로 저명한 과학자들로 구성된 전문 연구 개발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다 높은 품질 관리, 보다 정밀한 테스팅, 보다 세밀한 제품 관리를 하고 있고요. 에프디에이 미국, 아니, 에프디에이 의약품 제조업체로 등록되어 있고요. International 지엠피 인증을 획득했고 티지에이 지엠피 인증도 획득하였습니다.
네, 유사나의 연구개발팀은 다양한 특허를 취득하였는데요. 세포 손상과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는 유사나 독점 항산화 물질 올리볼 특허를 획득했고요. 정제를 이중층으로 만드는 기술로 다양한 성분을 한 정, 다양한 성분을 한 정제로 결합한 하이브리드 특허를 획득하였는데요. 어, 지금 씨 육백이 하이브리드 방식, 특허 방식으로 제품이 제조되었습니다. 화학 방부제인 파라벤 없이도 제품 자체가 방부제 역할을 하는 자가보전 포뮬라 미국 특허를 획득하였습니다. 또한 컨슈머랩은 소비자와 건강 전문가에게 제품의 품질과 건강 기여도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건강기능식품의 순도, 분해도, 그리고 강도를 분석하는 독립적인 기관인 컨슈머랩에서도 인증을 획득하였고요. 그리고 지금 제품 비전엑스, 코키논, 그리고 다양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사나의 에센셜즈와 헬스팩 백은 캐나다, 미국에서 시판되는 천이백여 개의 nutrition 제품 중에서도 최고 중에 최고로 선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피디알은 의약품 및 의약부 외품 처방정보 편람으로 미국과 캐나다 의사들이 가장 널리 참조하는 가이드북인데요. 피디알에도 여덟 개의 제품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네, 유사나, 유사나 제품은 과학인데요. 네, 유사나 항산화 관련 인셀리전스 컴플렉스 포뮬라가 미국 특허를 획득하였는데요. 이번 특허는 건강과 웰니스 업계에만 주어지는 특허로서 무엇보다도 이번 특허는 항산화 효과에 도움을 준다는 기능을 인정받았다는 점이 가치 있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네, 유사나는 우수한 제품력으로 자랑스러운 다양한 수상 내역이 있습니다. 네, 알버트 아인슈타인 상, 그리고 Best State, Best of State 상을 십칠 년 연속 수상하였고요. 그리고 모든 상을 합치면 칠백 개 이상의 상을 수상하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교보문고 외국도서 건강 분야 베스트셀러 일 위 등급 일 위인 nutrition supplement의 어, 천육백오십 개가 넘는 제품을 비교 분석한 결과 유사나의 셀센셔스는 별 다섯 개의 플래티넘 플러스로 놀라운 제품력을 가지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건강이 이제 누구보다도 가장 중요한 운동선수, 전 세계 사천오백 명의 이상의 운동, 운동선수, 운동선수들이 믿고 먹고 있는 네, 유사나 제품이고요. 이번 올림픽에서도 네, 황대헌 선수가 네, 유사나 제품을 네, 잘 많이 홍보하고 있는 것 같아 엄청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네, 유사나는 이제 제품을 구입할 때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이제 파운데이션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제품을 포장해서 배송 왔을 때도 느끼셨겠지만 제품의 이제 환경을 위해서 이제 재생이 가능한 종이를 이용해서 네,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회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